오늘은 꽃받침으로 물감을 만들어 볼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성북천에 있는 금계국을 모아서 물감을 만들어 줬는데요. 마침 딱 예초 중이어서 허락받은 다음에 이렇게 꽃잎을 가득 모을 수 있었답니다. 몇 번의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다양한 안료들을 만들어줬고요. 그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안료 가지고 물감을 만들었더니 빨간 약이 만들어졌습니다. 꽃잎을 다 떼어내고 남은 꽃받침과 줄기가 있잖아요. 이것도 아까우니까 그대로 물감을 또 만들어 볼게요. 세척 작업을 끝낸 다음에 깔끔하게 꽃받침의 초록 부분만 남을 수 있도록 일일이 다 잘라서 손질해줍니다. 암술과 수술 부분이 들어가면 노란빛이 나올 수 있어서 제거해줬습니다. 흐르는 물에 헹궈줬으면 이제 깨끗한 물에 우려줘야겠죠. 내열 유리에 꽃받침과 물을 넣어서 중탕해주겠습니다. 꽃받침 안에는 클로로필이라는 초록빛의 색소가 있는데요. 열이 너무 강하면 올리브색이나 갈색으로 쉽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염료 상태에서 명반 수용액을 더하니까 초록빛이 강해지더라고요. 이번에도 농도 조절해주면서 색상표를 만들어줬는데요. 특별히 pH도 체크해가면서 가장 안정적인 pH 정도와 침전이 가장 잘 되는 정도를 테스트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꼭 침전물이 살짝 곰팡이 핀 것 같긴 한데 네, 전혀 문제없고 멀쩡한 상태입니다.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탄산칼슘으로도 피그먼트를 만들었다면서 총 3가지 종류의 안료를 만들어줬는데요. 어느 정도 물이 빠진 것 같아서 종이 호일에 펼쳐서 말려주겠습니다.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인데요. 안료를 만들다 보면 pH를 또 어떻게 조절해주느냐에 따라서 침전물이 생기는 정도도 달라져서 매번 시행착오를 좀 겪곤 합니다. 꼭 빵에 발라먹는 쑥 스프레드처럼 생겼네요. 이거 쑥이나 녹차로 만들어봐도 좋겠습니다. 며칠간 안료를 잘 말려줬고요. 종이 호일에 붙어있는 안료들을 스파츌라로 싹싹 긁어 모아줍니다. 또다시 며칠이 지났고요. 이제 이걸 물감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는 안료가 꽤 곱게 나온 편이라 뮬러를 사용해서 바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유발로 한번 분쇄를 해줘야 되는데요. 안료의 양도 많지 않고 입자도 좀 작은 편이라서 그냥 바로 섞어줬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물감에 찰기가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꼭 뮬러로 섞어주는 과정이 있어야 입자도 고와지고 바인더와 안료가 잘 섞이게 됩니다. 안료의 양이 많다면 더 큰 뮬러를 써주는 게 좋겠죠? 저는 뭐 소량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물감 섞는 소리 들으면 묘하게 또 잠이 오거든요. 저도 편집하면서 졸았어요. 완성된 물감은 팔레트에 담아주고요. 팔레트 팬 주위에 더러워진 거는 그냥 나중에 닦아주면 됩니다. 이제 발색을 한번 확인해볼까요? 책상에 남아있는 물감 아까우니까 여기에다 물 부어서 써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엄청 쨍하지는 않지만 따뜻한 느낌의 카키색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요. 점점 색상표가 늘어나고 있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